아이들 케어하느라 남편 아침 식사 챙겨준 지가 언제였더라? 하여튼 간단한 게 뭐 없을까 고민하다가 찬스를 쓰게 되었습니다. 찬슬이 뭐냐고요? 아침 대용 선식 찬슬! 토요일에도 출근하는 우리 남편 그냥 보낼 순 없지. 우유를 붓고 지퍼를 닫은 뒤 shake it shake it. 여보!
뭐야 이거?
선식 먹어.
아니 이거 생전 안 하던 짓을 하고.
바나나 맛이야.
바나나네. 어.
맛있어?
든든하겠다, 이거 되게 맛있다.
오늘 하루도 화이팅!
이거 진짜 맛있어. 한번 먹어봐.
정말?
어. 맛있지?
음, 맛있네.
좋아.
우와.
잘 먹었어?
<laughs> 오늘도 화이팅!
화이팅!
음, 갔다 와. 월화수목금토. 응? 그럼 일요일은? 밥 먹어!